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고2 3월 학평 국어 독서에서 인공지능 음성 언어 비서 시스템의 자연어 처리 기술 보도록 할 겁니다. 제목은 긴데요. 사실은 그냥 음성인식 기술 관련 지문인데요. <clears throat> 정확히는 기계의 작동이라기보다는 어떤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 원리를 배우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어렵지가 않아요. 선생님이 뭐 국어를 이렇게 가르치는 것만 봐도 국어 관련 문과 출신인 거 알 겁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기술과학 지문 부분이 어렵죠. 그러면 근데 그런 선생님이 보기에도 그다지 어렵지 않고 이해가 잘 되고 꽤 흥미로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본문 볼게요. 최근 스마트폰, 자동차와 같은 시스템들이 사용이 많이 된다. 사실은 뭐 내비게이션 이제는 말로 입력하는 경우가 정말 많죠. 정말 많아서 뭐 익숙해요, 우리한테 음성 인식이라는 건. 뭐 다들 뭐 알잖아. 그 뭐 시리아였나 뭐 하여튼 선생님은 잘 안 쓰긴 하는데 아, 오케이 땡땡 막 이런 것도 하고 막 다 이제 알 겁니다. 자, 근데 이 시스템이 작동되기 위해서는 음성이 바르게 인식되어야 해. 그런데 불분명한 발음 또는 여러 단어를 쉼없이 발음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인식할 수 있을까? 이럴 때는 음성 언어를 문자 언어로 변환하고 통계 데이터를 활용하여 단어나 문장의 오류를 보정하는 자연어 처리 기술이 사용된다. 자연어 처리 기술은 이런 과정을 거쳐서 완성이 되는구나 알 수 있겠고, 세부적으로는 철자 오류 보정 방식과 띄어쓰기 오류 보정 방식이 있다라고 했어요. 선생님은 보면서 뭐가 느껴졌냐면, 선생님도 이제 이 영상을 찍어서 자막을 어떤 프로그램이 자동적으로 자막 생성을 해줘. 음성 분석을 해서. 근데 그 막 간단한 띄어쓰기를 틀릴 때도 있지만 아주 중요한 어떤 단어들을 틀리는 경우가 있거든. 맞춤법이 아니라 정말 단어의 뜻이 달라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막 이런 거 이런 거는 사실 잘 인식을 못 하더라고요. 근데 이 말을 꼭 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어떻게 선생님이 그거 확인하면서 다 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막을 봤을 때 내용이 어떤 그 이해가 더 잘 되는 게 사실이니까 자막을 다 수정한다고. 그게 되게 꽤 오래 걸려요, 생각보다. 어쨌든 근데 이 자막을 최대한 좀 제대로 인식되어서 오타가 없게 하는 게 자막 수정을 빨리 하는 방법인데, 정말 정말 빠르게 수업을 진행했을 때에는 자막에 오타가 너무 많아요. 근데 선생님이 지금도 느끼는 학생들이 있겠지만 말이 조금 느려. 일반인 치고 조금 느리게 하거든. 이렇게 해야 자막에 오타가 거의 없습니다. 네. 어쨌든 이건 선생님이 그래서 나의 삶 속에서 어떤 공감을 좀 했어요. 내 경험과 연관이 되니까. 자, 그래서 다음 내용은 뭘까? 딱 요거랑 요거가 이제 이어져서 이어지는 설명 내용일 거예요. 봅시다. 철자 오류 보정 방식은 교정사전과 어휘별 통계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잘못된 문자열을 올바른 문자열로 바꾸는데, 과정은 전처리, 오류 문자열 판단, 교정 후보 집합 생성, 최종 교정 문자열 탐색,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에 전처리는 입력 과정에서 발음이 불분명해서 시스템에서 처리가 불가능한 것을 바꿔주는 거야. 예를 들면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런 글자예요. 근데 우리나라 말에 겹받침 중에서 리을 키읔이 함께 쓰이는 경우는 거의가 아니라 아예 없습니다. 근데 이거는 글자상으로 쓸 수만 있지. 사실 우리나라 글자는 쓰려면 뭐 예를 들면은 이런 식으로도 쓸 수는 있잖아, 한 글자를. 하지만 이걸 읽을 방법이 없죠. 모르겠죠, 잘. 그럴 뿐이야. 자, 그래서 이런 그 요상한 글자를 읽거나 쓸 수가 없으니까, 안 쓰니까 이건 전처리 과정에서 알아서 적당히 바꿔주는 거예요. 근데 이걸 반대로 생각해 보면 이 전처리 과정에서도 사용하지 않는, 인식하지 못한 어휘는 이 뒤의 과정에서 아예 다루어질 수가 없어요.
근데 오늘날에 다양한 외래어가 자꾸만 들어오고 새로운 표기가 계속해서 추가되는 이런 과정 안에서는 이 음성 언어 시스템이 참 해야 할 일이 많을 것 같아. 데이터를 구축해서 교정사전이든 어휘별 통계 데이터든 이런 데이터가 충분히 있어야지만 이 어떤 그 비교를 해서 올바른 언어로 고쳐줄 수 있잖아요. 굉장히 이 관련된 어떤 연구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고생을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자, 그 다음 전처리가 지나가면 어떻게 하냐? 다음으로는 오류 문자열 판단을 할 건데 여기에서는 어절 단위로 문자열을 일단 구분을 해요. 그 다음에 오류 문자열이 있는지를 보는데 오류 문자열이라는 것은 뭐냐면 교정사전에 애초에 있는 거. 예를 들면 이 뒤에 나오는 하려고는 오류 문자열에 하려고, 수정한 교정 문자열에는 하려고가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 두 가지가 다 어디에 들어있냐면은 이 교정사전이라는 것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교정사전에는 어떤 정보가 있냐면은 오류의 내용으로 하려고 같은 게 있고 교정의 내용으로 하려고 같은 것도 있어. 이 두 개가 다 있다는 거야. 교정사전은 그냥 우리 생각에는 그렇잖아. 하려고만, 그러니까 올바른 말만 있을 것 같고 틀린 말이 들어왔을 때 그냥 비교해서 찾아서 답을 내릴 것 같다는 생각을 할지도 몰라요. 근데 그러면 틀립니다. 왜냐하면 컴퓨터는요. 그러니까 이 인공지능은요. 애초에 요게 맞는지 요게 맞는지 자체를 알고 있지를 못해요. 그냥 얘는 입력해준 대로만 알기 때문에 우리는 이 두 개가 있으면 아, 이게 맞는 거지. 이렇게 많이 쓰는데 이건 틀린 거야. 이거를 알잖아. 우린 따로 배웠으니까. 하지만 인공지능은 그렇게 알지 못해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단계로 가보도록 합시다. 처리된 문자열이 교정사전의 오류 문자열에 존재하지 않을 경우 무슨 말이냐? 자, 이게 오류 문자열에 있다고 했잖아? 그럼 얘는 이제 이 다음 단계를 밟을 거야. 근데 이런 경우가 있다 또. 뭐냐면 이런 오류 문자열은 아예 없다고 치자. 이런 오류 문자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오류 문자열에 아예 없으니까요. 바로 그냥 결과 문장, 쉽게 말하면 옳은 것으로 도출이 돼버려요. 근데 이거 분명히 틀렸잖아. 그죠? 이 글자가 틀렸으니까 그러면은 이걸 본 개발자는 어떻게 하겠어? 이런 오류가 있을 수 있다는 걸 오류 문자열에 추가하겠지. 이해되니? 그래서 다시 말하지만 컴퓨터 인공지능은 입력되어 있는 오류들만 잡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걸 보고서 이거 뭐지? 못 보던 건데 이상하다. 이런 감정을 전혀 못 느껴요. 말 그대로 컴퓨터니까. 자, 그 다음 이제 교정 후보 집합을 하는데, 집합을 생성하는데 교정 후보에는 오류 문자열과 교정 문자열이 모두 들어가요. 모두 들어가는데 아마 진짜 100번 중에 10,000번 중에 대부분은 정말 한 번 정도 빼고는 다 교정 문자열이 최종적으로는 올바른 걸로 추출이 될 거야. 어떻게? 여기 나오는데 교과서나 신문기사 같이 오류가 거의 없는 그런 자료들을 기반으로 해서 통계 데이터를 만들고 그 통계 데이터에서 둘 중에 두 개의 교정 후보 중에 사용 빈도가 높은 게 무엇인지를 선택해요. 예를 들면은 하려고는 한 번, 하려고는 100번 쓰였어. 그럼 뭐가 옳은 거야? 하려고가 옳은 거다라고 판단을 해버린다는 거지. 이 부분에서도 올바른 걸 고르는 게 아니라 많이 쓰이는 걸 고르는구나. 정말 컴퓨터의 어떤 시스템은 인간이 생각하는 거랑은 다르게 접근을 하는구나 라는 거를 파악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서 <clears throat> 최종적으로 이제 그 철자 오류가 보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근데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시험 치신 분들 다 알겠지만 이 여기서부터죠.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다음 문단까지를 묶어서 A로 묶은 다음에 철자 오류 보정 방식을 물어보는 문제가 이번에 이제 모의고사에서 출제가 됐죠. 잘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띄어쓰기 오류 보정인데요. 얘는 어렵다기보단 짜증나요. 뭐냐면 일단은 띄어쓰기를 하려면 입력된 문장을 이진법으로 바꿔야 되는데 이진법으로 바꾸는 이게 선생님은 이해하고 나니까 쉬운데 여러분들은 짜증날 수 있어. 봐봐. 동생이 밥을 먹었다 이렇게 있어. 그럼 얘네들은 상관없어. 맞으니까. 근데 밥을 같은 경우 밥과 을을 띄어 쓰는 게 맞아, 붙여 쓰는 게 맞아 했을 때 공백 부분을 1로, 공백이 없는 부분을 0으로 만든다고 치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돼요. 밥 띄고 을 이거랑 밥을 붙여 쓴 거랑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위에 거 같은 경우는 1, 1, 1이 되죠. 좀 안 보이니까 빨간 글씨로, 빨간색으로 써줄게요. 1, 1, 1이 되죠. 여기서 맨 첫 번째 글자의 왼쪽도 공백으로 보고요. 마지막 글자의 오른쪽도 공백으로 봐요. 근데 밑에 거는 어떻게 되냐? 1, 0, 1이 되죠. 두 글자가 붙어 있으니까. 그러면 111과 101 중에 어떤 게 더 많이 나오는지를 어떻게 해? 아까 말했던 그 데이터와 비교해. 아, 이거는 그러면 이 철자 오류 보정 방식과 띄어쓰기 오류 보정 방식이 모두 데이터와의 비교를 한다는 공통점이 있구나 라는 것도 알아볼 수 있고요. 그러면서 이 밥을 같은 경우 뭐가 더 많이 나올까 둘 중에 당연히 101이 훨씬 많이 나와요. 왜? 밥과 을은 붙여 쓰는 게 맞으니까. 이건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보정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좀 짜증날 수 있다는 게 뭐냐면 뭐 너무 길진 않아도 적당한 문장 있죠. 뭐 나는 오늘 김치찌개를 먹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정도의 문장을 주고서 여러분들한테 이거 이진법으로 띄어쓰기 표시해봐라. 이런 서술형 나오면 짜증나잖아요. 어려운 게 아니라 막 신경 써서 꼼꼼하게 해야 되니까. 그죠? 근데 많이 헷갈릴 수 있는 게 이제 요거 하나만 얘기하고 다음 문단으로 갈게요. 많이 헷갈릴 수 있는 게 뭐냐면 이런 거야. 예를 들면 뭐 짧게 이런 말이 있다고 치자. 그랬을 때 이진법 표시하려면 1, 0, 그리고 여기가 애매할 거야. 근데 는과 실자가 띄어져 있으면 그냥 1만 쓰면 됩니다. 그리고 0, 1 이렇게. 이거를 1, 0, 1, 1, 0, 1 이렇게 생각하면 이건 틀리다는 거야. 위에 거가 맞습니다. 그래서 요거 헷갈리지 말고 잘 기억을 해주시고 또 뒤에서 볼 문제도 이런 문제가 있어서 좀 전에 말했던 지식을 배경, 개념 바탕으로 이렇게 풀어봅시다.
자, 그러면 마지막 문단 볼게요. 이러한 방법들은 모두 데이터를 기반으로 보정을 한다 라는 공통점이 있는데, 그럼 여러분, 보정이 더 정확하게 되려면 데이터는 많으면 좋아, 적은 게 좋아? 많을수록 좋아요. 여러 데이터를 비교해 볼수록 정확해져. 근데 여러 데이터를 보려면 단점이 뭘까? 처리 속도가 감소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숙제를 할 건데 무슨 조사를 해야 돼. 뭐 수행평가 때문에. 근데 책 한 권만 보는 거랑 책 10권 보는 거랑 누구 자료가 더 좋은 자료가 나왔겠어? 10권 봐야지. 근데 누가 더 숙제 쉽게 하겠어? 한 권만 본 애가 그래도 숙제를 쉽게 하지 않았을까? 데이터 처리 속도가 얼마 안 걸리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본문은 마무리를 하고요. 아래의 내용들도 잘 봐주세요. 이제 문제 보도록 합시다. 자, 문제는 어디부터 볼 거냐면 2번을 볼 건데 선지 안 보고 여기 그 보기의 내용만 설명을 좀 할게요. 보시면 쇼팽의 왈 틀어줘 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쇼팽의 같은 경우 결과 문장을 보니까 그대로 도출이 됐네. 그죠? 이 말은 전처리 과정까지만 오고, 아니 정확히는 나 두 번째 단계에서 오류 문자열에 쇼팽의라는 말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바로 결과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왈의 리을 치읓 같은 경우는 안 쓰는 말이다 보니까 전처리 과정에서 치읓이 츠로 분류되었을 거야. 그죠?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틀어줘 같은 경우는 이 오류 문자열의 존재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휘 통계 데이터와의 비교를 라 단계에서 했을 거고, 그랬을 때 저가 120회로 훨씬 압도적으로 많으면 최종 값이 이렇게 도출이 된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면 되겠고요. 그랬을 때 적절한 거를 물어보는 문제였으면 답이 되는 거는 몇 번이냐? 답이 되는 것은 3번 틀어줘 같은 경우는 오류 문자열에 해당했죠. 그래서 다음 단계로 보냈습니다. 자, 그 다음 3번 띄어쓰기 오류 보정이 일어난 이유로 적절한 것만 고른 것은, 자, 이거 부등호의 방향도 잘 보셔야 돼요. 지금 물었을 뿐이다를 붙여 쓴 것과 띄어 쓴 것인데 왜 띄었겠어? 물었을 이라는 말과 뿐이다 라는 말로 나눠봤을 때 어디가 더 아니지? 숫자가 어떻게 나왔겠어? 물었을 하고 붙여 쓴 게 A였고요. 앞뒤로 다 띄어져 있는 거 이렇게 이렇게 띄어졌죠? 띄어 쓴 게 B였어. B가 더 많이 나왔기 때문에, 즉 니은은 올바른 말. 같은 원리로 리을도 을 뿐이다의 경우도 A보다 B, 을 띄고 뿐이다가 많이 나왔었기 때문에 답은 4번이 되겠죠. 자, 그 다음으로는 내려가서 네, 이번에는 10번을 볼 건데요. 가와 나의 공통점에서 가, 나는 철자 오류 보정, 나는 띄어쓰기 오류 보정이야. 적절한 것만 골라보면, 자, 기역, 음성 언어를 문자 언어로 변환한다. 맞고요. 니은, 이진법을 활용한다. 나에만 해당되죠. 디귿, 데이터의 양과 처리 속도가 반비례한다. 맞고요. 리을, 데이터와 비교를 한다. 맞죠. 미음, 교정 사전을 활용한다. 이건 가에만 해당. 그런데 본문에 제시된 그 공통점 뚜렷하게 드러나는 거는 사실은 리을밖에 없어요. 나머지 기역이나 그 디귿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좀 그 본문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추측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거든. 그래서 이런 문제 풀면서 아, 본문을 딱 읽어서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생각해서 이런 정보들도 알 수 있구나라는 거를 생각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고요. 지금까지 수업에 활용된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